시더스를 공격하는 세력은 일부 스파이처럼 시더스 깊숙이 들어와 있는 자도 있지만 카톡 오픈방에서 공격하는 자들은 시더스를 하지 않는 알바들이라는 것을 증명하겠다. 오픈 카톡 검색에서 시더스를 검색하면 여러 카톡방이 나온다. 대표적으로 활발한 곳은 이 세 곳이며 나머지는 별다른 대화가 없다. 여기 세 곳 중 진짜 시더스 회원들이 많은 곳은 시더스를 살리려는 진짜 회원들이다. 나머지 두 곳은 탈퇴만 하지 말고 무조건 고소를 하라고 하고 회사를 살리기 위한 탄원서, 회장님을 위한 처벌 불원서를 절대 쓰지 말라고 한다. 이 말은 회사를 죽이겠다는 것이다. 일부는 고소를 써야 돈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자가 있고 돈을 절대 받, 못 받으니 고소라도 해서 쳐놓고 위안을 삼으라는 자도 있다. 이 말은 절대 시더스 회원이 아니라는 것이다. 자신은 선수금을 넣지 않았다는 뜻이다. 하지만 시더스를 살리려는 진짜 회원들 카톡방은 회사를 살려서 다시 피해자가 한 명도 없는 회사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자들의 카톡방이다. 하지만 시더스 회원 행세를 하는 가짜 톡방에 진짜 회원들이 카톡방이 공유되면서 가짜들이 많이 들어오게 됐다. 하지만 나쁜 선동을 하면 얄짤없이 다 쫓겨난다. 이곳의 방장은 분위기를 나쁘게 선동하려는 자에게 해피캐시 어플 인증을 요구한다. 여태껏 확인된 건 네 명이 인증을 하지 못하고 다른 말로 돌리다가 쫓겨났다. 그중 누가 봐도 가장 어이없는 거짓말을 한 것을 공개하겠다. 이 대화는 십칠 일 일요일의 카톡 내용이다. 십칠 일 일요일은 정기점검일이었다. 가짜 회원 회장 만세는 절망적 분위기를 이끌어 가다가 방장의 해피캐시 어플 인증을 보여달라고 하자 여기서 가짜 회원의 톡, 카톡방에서 어플이 안된다는 것을 주워들어서 어플이 안 열리는데 어찌 보여주냐고 한다. 어플을 안 들어가 봤다고 말하며 잠시 기다리라고 한다. 캡처해서 보여준다고 하더니 갑자기 일 년 전에 시더스를 그만뒀다고 말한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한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짜들이 들어와서 고소를 해라, 회사는 끝났다 라고 절망적인 선동을 했지만 해피캐시 어플을 인증하라는 방장의 요구에는 단 한 명도 인증을 하지 않고 헛소리만 하다가 쫓겨났다. 여러 가짜들이 분위기를 선동하려 했지만 자비 없이 쫓아내서 그 이후 가짜들은 아무 소리 못하고 구경만 하고 있다. 그리고 가짜 회원들이 가득한 두 곳의 카톡방에 돌고 있는 부산본부, 서울본부 회의 후 내용 카톡 내용이라고 공유를 한다.
하지만 한 달이 건너서 해당 지역 본부장님께서 깜짝 놀라며 그런 회의 내용은 없었다고 거짓이라고 한다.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거짓말 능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다. 시더스를 살리려는 진짜 회원들은 아주 추악하고 나쁜 놈들의 치밀한 계획으로 아주 억울하게 큰 타격을 입었다는 걸 다 알고 있고 거짓된 선동에 흔들리지 않고 다시 힘을 합치려 하는 시더스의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 듯 했다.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이 시더스 진짜 회원, 팬덤이라면 다시 한번 피해자가 한 명도 없었던 시더스가 살아나길 원한다면 저 카톡방으로 들어가서 소통하길 바란다. 저 카톡방의 사람들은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진짜 시더스의 젊은 사람들을 모아 온라인 에스엔에스에서 대응을 하고자 한다. 나 한라산이 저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 시더스엔 오십 세 이상이 많아서 에스엔에스 온라인 대응에 취약한 건 사실이지만 지금의 시더스는 생사가 걸린 길에서 나이가 많아 에스엔에스를 온라인을 모른다고 손 놓고 한숨만 쉴 때가 아니다. 연세가 많아 인터넷을 잘 모르는 분은 각종 청원, 민원, 신고, 초밥 먹기 운동 등 다양한 방법으로 시더스 살리기 운동에 동참할 수 있다. 우리 진짜 시더스 회원들은 뭉친다면 다시 살아날 거라 믿는다. 마지막 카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가는 방법을 공유한다.